안녕하세요. 동양지혜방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 정종분에서 두 번째 부분인 파사분을 깊이 있게 해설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파사분은 반야심경의 본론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파사란 말 그대로 그릇된 집착과 잘못된 견해를 깨뜨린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세상과 나 자신을 바라보며 무심코 붙잡고 있는 집착, 고정관념, 실체에 대한 착각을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부정하며 모든 것이 본래 공하다는 불교의 깊은 진리를 드러내는 대목입니다. 파사분은 다음과 같은 한문 구절로 시작합니다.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요시. 이 부분은 사리자여 물질적 현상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다. 느낌, 생각, 의지, 의식도 또한 그러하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사리자는 부처님의 제자인 사리불을 부르는 말입니다. 반야심경에서는 관자재보살이 사리자에게 지혜의 본질을 설명하는 형식으로 전개됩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은 불교, 특히 대승불교의 핵심 사상입니다. 여기서 색은 물질, 형태, 현상, 즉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세계를 의미합니다. 공은 본질적으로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즉, 색즉시공은 모든 현상은 본질적으로 공하다, 즉 실체가 없다. 또한 공즉시색은 비어있음이 곧 현상으로 드러난다. 이 말은 세상 모든 것이 인연에 따라 잠시 모였다가 흩어지는 과정일 뿐 영원 불변한 실체는 없다는 불교의 연기 사상을 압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파사분에서는 물질뿐 아니라 수, 상, 행, 식, 즉 오온 전체가 모두 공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모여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존재를 이루지만 이 역시 모두 인연 따라 생겨난 것일 뿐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불증불감. 사리자여, 이 모든 법의 공한 모습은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으며 더러워지지도 않고 깨끗해지지도 않으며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다. 이 구절은 세상 모든 현상과 법칙이 본질적으로 공의 모습이기 때문에 생겨나거나 사라지는 것도 더럽거나 깨끗한 것도 늘거나 줄어드는 것도 없음을 강조합니다. 즉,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구분과 차별, 생멸과 증감, 정과 부정의 기준마저 본래 실체가 없는 허상임을 일깨워줍니다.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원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집멸도, 무지, 영무득, 이무소득고. 이 부분은 그러므로 공한 세계에서는 색도 없고 느낌, 생각, 의지, 의식도 없으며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고 색, 성, 향, 미, 촉, 법도 없으며 시각의 영역도 없고 내지 의식의 영역까지도 없다. 무명도 없고 무명의 소멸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의 소멸도 없다. 고통도 없고 고통의 원인도 없고 그 소멸도 없고 그 소멸에 이르는 길도 없으며 지혜도 없고 어둠도 없다. 얻을 것이 본래 없기 때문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무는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현상, 감각, 인식, 존재, 그리고 깨달음마저도 본래 실체가 없는 공임을 반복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파사분의 핵심은 우리가 세상과 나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모든 고정관념과 집착, 실체에 대한 착각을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부정해 나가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나라는 존재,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보고 듣는 세계, 내가 겪는 괴로움과 기쁨, 심지어는 깨달음 자체마저 무언가 실체가 있다고 믿고 집착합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의 파사분은 이 모든 것들이 본래 공하다는 사실을 무라는 부정의 논리를 통해 하나씩 깨뜨려 줍니다. 이러한 집착의 타파가 바로 해탈과 자유로 나아가는 길임을 불교는 강조합니다. 파사분의 가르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일상에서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내가 겪는 감정과 생각, 내가 속한 관계와 사회적 지위 등에 쉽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파사분의 논리는 이 모든 것이 본래 실체가 없고 잠시 인연 따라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임을 반복적으로 상기시켜줍니다. 이 사실을 자주 떠올리면 집착과 분노, 두려움, 불안에서 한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파사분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짧은 명상과 사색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눈을 감고 내 몸과 마음, 생각과 감정, 내가 집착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인연임을 관찰해 봅니다. 이것도 본래 공하다. 이것도 본래 실체가 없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내가 붙잡고 있는 생각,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감정, 내가 두려워하는 미래, 내가 후회하는 과거, 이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흐름임을 받아들입니다. 파사분의 가르침을 일상에 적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째, 누군가와의 갈등에서 이 감정도 본래 실체가 없고 잠시 머물다 사라질 것임을 믿어보세요. 둘째, 소유와 성취에 대한 욕심이 커질 때 이것도 인연 따라왔다가 언젠가 흩어질 것임을 상기하세요. 셋째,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 이 마음도 본래 공하다. 집착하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처럼 파사분의 무의 가르침은 우리의 삶을 더 가볍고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파사분은 반야심경 전체에서 가장 논리적이고 가장 강력하게 공의 진리를 설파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것, 심지어는 깨달음마저도 본래 실체가 없음을 깨닫는 순간 마음은 한없이 가벼워지고 진정한 자유와 평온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반야심경이 전하는 궁극의 메시지이자 파사분이 우리에게 주는 실천적 지혜입니다. 오늘 반야심경 정종분의 파사분을 함께 음미하며 고전의 지혜가 우리 삶에 어떻게 스며드는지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집착과 번뇌에 휘둘릴 때마다 이것도 본래 공하다는 파사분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세상을 더 넓고 깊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집착을 내려놓는 지혜의 실천을 시작해 봅시다. 동양지혜방에서 전하는 고전의 한 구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을 밝히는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